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laughs> 이렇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국회대학교의 우리 맏언니 전주 행동대장 허은아입니다.
예, 전주혜.
<laughs> 오늘 오전에 아주 중요한 일이 있었죠. 여의도 당사.
네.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 가봤어요.
저도 처음 가봤어요. 예, 예.
여의도 당사에서 발대식이 있었습니다. 그죠?
예.
서울시 선거대책. 저희가 이제 초선 납북해서 현장에서 만나 뵀던 후보 중에 한 명이 선출이 되신 거잖아요.
그렇죠.
바로 오세훈 후보가 딱 계시고 그 뒤에 이제 위원장들이 딱 있으면서 네.
예. 네. 아, 예. 그래서 우리 이제 허 의원이 또 굉장히 중요한 거 맡았잖아. 간단히 소개해 주세요.
네. 뉴 미디어 본부. 흔히 알기로는 이제 SNS 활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네.
요즘에는요, 이 페이스북을 통해서 기자들과 소통을 하고 또 우리 국민들, 유권자들과 소통을 하니까 그 안에서도 메시지를 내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렇죠. 우리 허 의원님의 그 역량을 이렇게 발휘할 수 있는 이런 아주 적합한 자리다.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뉴라서.
뉴라서, 아, 역시 센스 짱.
예. <laughs> 예.
전주혜 의원님도 우리 하나 맡으셨잖아요.
예. 예, 저는 법률지원단장 맡았고요.
네.
법률지원단장이 거창하게 들리지만 이제 가장 많이 하는 게 이제 고발장 작성과 접수.
<laughs>
그래서 제가 어제 그래서 다녀왔습니다.
이번에도 바로 그냥 고발장 냈다 오셨죠.
이 고발장을 내기 위해서.
예. 그니까 이거 왜 냈죠?
예. 그러니까 오세훈 이제 후보가 그 시장 시절에
얘기. 예. 네. 네.
예, 그래서 허위사실 공표 그리고 이제 후보자 비방죄로 예, 그렇게 고발장을 가지고 가서 대검에 또 접수를 하고 왔습니다.
아, 답답하네요. 네.
그래서 법률지원단장의 이제 일은 이런 그 법률적인
네. 네. 시작하자마자. 예.
즉각적인 대응.
그러니까.
예, 그리고 조금 이제 이게 그래서 이제 제가 받은 자료인데요.
아깝습니다. 네.
이제 여기 보면 이게 이제 시장 재직 시절 당시에 서울시에서 국토해양부에 이제 보냈다는 이 공문인데요.
네네.
여기를 보면 이렇게 주택국장 전결로 돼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전결이라는 거는 그 주택국장이 최종 결재자이고 윗사람들의 결재는 안 거친다는 얘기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이 다 밝혀졌는데도 불구하고 마치 오세훈 시장이 이렇게 그 보금자리 주택지구로 지정이 되는데 관여를 했다.
그러니까 허위사실인 가짜 뉴스인 거죠.
허위사, 예. 가짜 뉴스죠. 예, 예.
근데 더 참 답답한 게 이게 내곡동 땅 투기 의혹 이런 식으로 해서 프레임을 잡아서 투기라는 프레임을 우리한테 지금 LH 때문에 투기 의혹 받고 지금 투기 문제 지금 사실로 드러나고 있는 게 바로 그 당인데,
네.
정말 답답합니다.
네. 그래서 아무튼 제가 하는 일은 좀 이런 것이다.
예, 그래서 예, 그다음에 너무 흥분해가지고 내 땅 투기 관련된 부분은 더 좀 화가 나는 게, 그렇지 않아도 이 정부에서는 집 한 채만 사라.
예.
얼마나 그래서 완전 뒤통수 맞은 거예요.
예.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 LH 사건이 터졌는데 이 LH에서 또 근무하시는 직원분들 그럼 LH에 들어오시든가 이런 거 아닙니까?
네. 공감대가 전혀 없는, 예, 얘기를 하고 있어서 좀 도덕적 불감증도 사실 저는 놀랬습니다.
네, 이해가 안 가요. 지속적으로 소통하고 지속적으로 알려드리고 답답함 풀어드리기 위해서 저희 노력하겠습니다.
예.
박영선 후보 같은 경우는 여튼 중기부 장관 하면서 평판 관리 확실하게 잘 하고 나오신 것 같은데, 근데 대신 이제 거기까지만 딱 했어야 되는데 주사위 문제, 우리나라의 기업들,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해놓은 거 가지고 본인이 다 한 것처럼 무임승차 하시는 게 너무 오래되니까 꼴나시더라고요, 기업에서.
근데 박영선 이제 후보는 그런데 저는 아쉬운 게 지금 이번 그 서울시장 선거가 그 박원순, 고 박원순 전 시장의 이제 성추문으로 인해서 이제 발생을 한 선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성인지 감수성에 좀 더 세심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런데 피해 호소인으로 그렇게 지칭하자. 이제 그런 분들을 측근에 둔 거예요. 그래서 그 인선을 하는 걸 보면 과연 이분이 성인지 감수성에 얼마나 인식을 가지고 있으신 건지, 이번 선거의 의미를 얼마나 그렇게 엄중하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사실 이제 그런 부분이 실망스러웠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근데 또 민주당에서 후보를 낸 것이 원래 당헌 당규로는 내기가 어려운 상황이었죠.
네.
그렇게 당의 책임으로 인해서 보궐선거가 이루어진 경우에 후보들 내지 않는다. 이 당헌 당규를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그 당대표 시절에 이렇게 만드셨는데 이걸 당헌 당규를 바꿔가면서까지, 예, 무리하게 당헌 당규를 바꿔가면서까지 지금 이번 선거에 후보를 낸 거 아니겠어요?
바꿔가면서까지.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참 뻔뻔하다.
네. 네, 많이 뻔뻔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굉장히 그 진지한 사과나 반성이 좀 부족하고 출마 자체가 그 피해자 입장에서 보면 2차 가해로 볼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좀 성인지 감수성 있는 그런 행동을 좀 보여주셨으면 하는 예, 그런 좀 아쉬움이 컸죠.
네, 맞아요.
예.
조금 더 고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함께 계신 그 세 분은 2차 가해를 하셨던 분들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깊이 있는 생각, 시민을 위한 생각을 해주시길 바란다라는 말씀도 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네네네.
야권 승리를 위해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열심히 <laughs> 뛰도록 하겠습니다. 현명한 우리 서울 시민, 부산 시민 여러분의 선택을 저희는 기대하며 또 만나뵐 그날을 위해 화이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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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주에 만나요.
네, 다음 주에 봬요.